더하기 빼기가 더하기 곱하기가 나왔어. 여기 잠깐 봐봐. 합하고 곱하고 나왔으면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생각이 나야 될 게 있어. 중학교 2학년 곱셈 공식을 배웠으면 써먹든 안 써먹든 얘가 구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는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중3이 되면 얘도 구할 수 있구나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잠깐 연습해볼게. 얘는 어떻게 나와? 얘는 합을 어떻게? 제곱하고 2배 곱하면 나올 것이고, 얘는 어떻게 나올까? 합을 어떻게? 일단 제곱해주고, 얘 가한가? 마이너스 2x y가 아니야, 미안.
4,
마이너스 4x y를 하면 여기까지가 뭐 나오는 거야? x 마이너스 y에 대한 전체 제곱 나오니까 거기다 루트 씌워버리면 된다는 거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이렇게 하는 거야. 얘를 만약에 물어본다면. 근데 얘는 어떤 건지 봅시다. 얘를 가만 딱 보니까 얘는 뭐야? 이거를 딱 보면 뭐 하고 싶어져?
XY
등호였다면 대각선이겠지만 얘는 뭐 하고 싶어져?
통근.
통분계산. Xy분의
XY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죠.
Y
Y제곱.
xy가 얼마입니까? 3분의. 됐어? 그 다음 제곱의 합이니까 합에 대한 제곱 9, 5, 45. 중학교 2학년 아니다. 곱셈공식 지났다. 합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2배 곱이죠. 그럼 얼마나? 39 나오겠지. 이해 가안가?
네.
가, 가? 가? 공식 따라와. 그럼 여기 얼마 나와? 39 나와.
9, 14.
답은 얼마?
4.
그 다음.